아마 여러분들은 태양계를 딱 떠올렸을 때 우리가 구글링을 하면 쉽게 찾을 수 있는 이런 방식의 태양계 모습을 떠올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림을 하나만 한번 골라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처럼 한가운데 큼직한 태양이 적당한 크기로 들어가 있고 그 주변에 하얀 선을 따라서 행성들이 마치 탕후루처럼 꽂혀서 돌고 있는 그런 귀여운 모습을 떠올리겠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 태양계의 모습은 실제와는 전혀 다른 우리의 왜곡된 기억과 경험을 바탕으로 표현된 가짜 그림일 뿐입니다. 사실 엄밀하게 보자면 이런 그림 속에 표현된 태양계와 각 천체들의 사이즈는 전혀 실제 비율이 반영되지 않은 그림이죠. 게다가 태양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각 행성들의 궤도 비율 역시 실제 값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태양계만 해도 워낙에 거대한 세계입니다. 우리가 종이 한 장 위에 태양계의 모든 천체들과 그 크기 비율을 모두 맞추어서 그림을 그린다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엄청 거대한 세계이죠. 이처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던 태양계조차 사실과 크게 다른 이상한 모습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건축가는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죠. 우리가 그동안 머릿속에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던 우주는 사실 실제 우주와는 다른 우리의 상징과 기호가 반영된 하나의 그림일 뿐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태양계 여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가두고 있는 이 패러다임이라는 감옥을 벗어나서 좀 더 객관적으로, 좀 더 거칠게 말하자면 비인간적인 관점으로 우리의 고향 태양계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굉장히 재미있는 설명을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우린 보통 한 시대를 아우르는 우주관, 그 세계관을 패러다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한 발짝 물러서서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수백 년 동안 아직 들키지 않아서 모두가 그대로 믿고 있을 뿐인 일종의 거짓말이라고 말이죠. 결국에 또 먼 시간이 흐르고 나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우주, 이 태양계에 대한 패러다임과 인식 역시 또 크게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부터 우리는 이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을 아직은 내가 비록 벗어날 수 없을지라도 언젠가 우리 인류가 그 벽을 허물고 나아가야만 하는 일종의 인식의 감옥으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태양계 여행을 통해서 그동안 여러분들을 가두고 있었을지 모르는 그 태양계에 대한 헛된 인식의 감옥, 그 벽을 허물어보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 첫 번째 시도로서 이제부터 저는 여러분들에게 태양계라는 단어가 얼마나 이젠 무의미한 표현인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일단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의 그 실제 모습을 한번 구경해보면 좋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태양계는 태양을 중심으로 주변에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까지 총 여덟 개의 큼직한 천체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는 작은 세계입니다. 물론 행성들 말고도 그 중간중간 껴있는 소행성이나 혜성 같은 작은 부스러기들도 많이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우린 그 태양을 중심으로 한 태양계에서 세 번째로 적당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아름다운 이 지구라는 행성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인류는 이런 태양계, 행성을 거느리고 있는 별이 우리 태양계 하나만이라고 생각을 해왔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불과 지난 이십 년 사이에 우린 태양 말고도 너무나 수많은 별들이 주변에 자신만의 세계를 아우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벌써 우리가 그 행성의 존재가 유추되는 후보 행성들만 해도 만 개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외계 행성, exoplanet이란 개념을 알게 된 지금 우린 더 이상 이 태양계를 특별한 special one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어지게 된 거죠. 태양계도 사실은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는 수많은 별, 수많은 행성계들 중에 단 하나, one of them에 불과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턴 여러분들에게 이 태양계라는 키워드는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좀 더 보편적인 표현인 행성계라는 키워드로 우주를 바라보시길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행성계는 말 그대로 중심에 어떤 별이 있고 그 주변에 하나 이상의 행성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는 하나의 시스템, 하나의 세계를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태양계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태양계는 왜 이런 지금과 같은 모습을 갖게 되었을까를 고민하기 위해선 이제는 태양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주에 살고 있는 모든 행성계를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태양계를 비롯한 우주의 수많은 별과 행성계들은 대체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게 되는 걸까요? 현재 천문학자들은 그 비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을 갖고 있습니다. 우주 공간을 보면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아주 거대한 규모로 높은 밀도의 가스 먼지 구름이 모여있는 커다란 구름 덩어리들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린 이것들을 분자로 이루어진 가스 구름, 분자 구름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분자 덩어리가 둥둥 떠있는 구름이 존재하게 되면 그 속에 있는 입자들끼리 서로 중력을 주고받게 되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가스 구름은 사이즈가 줄어들게 되고요. 일종의 중력 수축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점차 가스 구름의 밀도가 더 높아지고 결국에 퍼져있던 에너지가 한데 중심으로 모이면서 가스 구름 중심부의 온도 역시 훨씬 뜨겁게 올라가게 되죠. 이처럼 가스 구름 중심부의 온도가 뜨거워지고 밀도가 높아지면 또 한 차례 중요한 변화가 벌어집니다.
이전까진 어지간해선 서로 은겨 붙어서 붙어 있으려고 하지 않았던 가스 입자들이 서로 강한 속도로 부딪히면서 충돌과 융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과정을 우리는 별 중심에서 벌어지는 원자핵들끼리의 융합, 핵융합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핵융합 반응이 시작이 되면 이젠 가스 구름의 중심부에서 새로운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젠 그 내부의 뜨거운 열로 인해서 중력에 대항해서 바깥으로 팽창하려고 하는 압력도 만들어지게 되죠. 이렇게 점차 별 내부의 온도가 더 뜨거워지고 중심에서 중력에 대항하는 팽창 압력도 충분히 강해지게 되면 이제 수축하던 분자 가스 구름은 더 이상 작아지지도 않고 또 더 커지지도 않고 일정한 사이즈를 유지하면서 밝게 달아오르게 되죠. 이렇게 중력과 팽창 압력이 균형을 이루게 된 그 시점을 정지한 역학적인 평형 상태다라고 해서 정역학 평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 이상 수축과 팽창도 하지 않는 안정적인 가스 구름 덩어리가 되고 나면 천문학에선 이것을 별, 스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따라서 천문학적으로 봤을 때 진정한 우주의 스타로 데뷔를 하기 위해선 크게 두 가지의 조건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고 빛을 내는 자급자족이 필요할 거고요. 두 번째, 내부에서 충분히 뜨거워진 온도, 그 열에 의한 압력을 통해서 자신의 중력에 대항하고 일정한 크기를 유지할 수 있는 정역학 평형 상태도 이루어야 하겠죠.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의 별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젠 그 주변에 있던 남아있는 부스러기 구름들도 굉장히 흥미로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원래 우주에 떠있던 모든 분자 구름들은 적당히 느린 속도로 회전하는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스 구름 덩어리가 중력 수축을 하게 되고 사이즈가 줄어들게 되면 점차 회전의 반경이 짧아지는 영향을 받게 되죠. 이 과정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가스 구름이 수축하는 과정에서 작용하는 중력이 어떻게 작용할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쉽게 특정한 포인트를 세 개를 찍어봤는데요. 일단 회전축을 따라서 놓여있는 가장 꼭대기의 점이 있고요. 그리고 그 살짝 아래에 놓여있는 두 번째 점, 마지막으로 거의 적도 지역에 해당하는 옆에 찍혀있는 점입니다. 중력은 동그란 가스 구름의 한 가운데를 향해서 모두 같은 세기로 작용을 하겠죠. 하지만 가스 구름이 작아지고 회전 반경이 짧아지고 동시에 회전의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우린 또 다른 종류의 힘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회전하는 축에서 멀리 벗어나서 튕겨 날아가려고 하는 일종의 원심력이라고 하는 가상의 힘이죠. 원심력은 회전의 반경이 더 길어질수록 더 강해집니다. 따라서 다시 생각해보면 회전축에 정확하게 올라가 있는 그 첫 번째 점은 회전 반경이 거의 없으니까 느끼는 원심력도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점점 회전 반경은 길어지게 될 것이고 결국 그 포인트가 느끼는 원심력의 세기 역시 더 강해지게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봤을 때 그 가스 구름에 모여있는 각각의 입자들은 바깥으로 튕겨나가려고 하는 원심력과 안으로 끌려 들어가려고 하는 중력, 이 두 가지 힘이 모두 합해진 결과대로 움직이게 되겠죠. 따라서 안쪽의 중력과 바깥으로 작용하는 원심력을 모두 고려해서 각각의 점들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가장 위쪽에 축에 놓여있던 점은 중력에 의해서만 그대로 가라앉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가장 바깥쪽에 적도 근처에 놓여있던 점은 그나마 제일 약한 중력으로 천천히 끌려 들어오는 이런 방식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결국에 시간이 한참 지났을 때 원래 동그랬던 공 모양의 가스구름이 어떻게 될지를 생각해 보면 마치 피자 도우를 빙글빙글 돌리는 것처럼 납작한 먼지 원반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죠. 이처럼 아기 별을 만들고 그 주변에 남아있던 부스러기가 납작한 원반, 도넛과 같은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 천문학에선 이것을 원시 행성 원반, protoplanetary disk라고 부릅니다. 우리 태양계도 지난 오십억 년 전 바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태양 주변을 돌고 있는 대부분의 덩치 큰 행성들이 거의 다 비슷한 평면 위에서 궤도를 돌고 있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태양 주변의 행성들이 누구는 이렇게 수직하게 돌고 누구는 옆으로 돌고 이런 식으로 전혀 다른 각도로 기울어져 돌고 있지 않죠. 마치 투명한 쟁반이 올려져 있는 것처럼 그 위에서 함께 같은 공전 궤도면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젠 관측 기술이 좋아지면서 우리 태양계뿐만 아니라 아주 먼 거리에 떨어진 다른 별 주변에서 이제 막 형성되고 있는 이런 먼지 원반, 원시 행성 원반의 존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태양계도 지난 사십오억 년 전부터 지금까지 천천히 먼지 원반을 반죽하고 그 주변에 남아있던 부스러기가 하나둘 행성이 되어가면서 지금과 같은 모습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먼지 원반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우린 또 자연스러운 다음 단계 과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지 원반 한가운데 이제 막 태어난 뜨거운 아기 별, 아기 태양이 있었을 겁니다. 당연히 별에서 그리 멀지 않은 먼지 원반의 안쪽 경계에서는 별빛을 더 많이 받았을 것이고 온도가 더 뜨거웠겠죠. 그러면 온도에 민감한, 쉽게 날아갈 수 있는 가스 성분이나 수증기 같은 성분은 많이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겁니다. 반대로 먼지 원반의 외곽으로 벗어나게 되면 좀 더 별에서 거리가 멀어지게 되고 그곳에 도달하는 별빛도 약해집니다. 따라서 더 낮은 온도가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 증발하기 쉬운 수증기나 얼음 같은 성분도 훨씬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결국 자연스럽게 별의 주변, 행성계 안쪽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행성의 재료와 행성계 바깥, 원반 바깥에서 반죽할 수 있는 행성의 재료는 크게 달라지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러한 흔적은 우리 태양계의 모습에서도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퀴즈. 지금 순서대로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 우리 태양계 여덟 개 행성들이 쫙 나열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임의로 선을 하나 그어놓고 우리 태양계 행성을 두 가지 그룹으로 쪼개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선을 그어야 가장 마음 편하게 이 행성들을 분류할 수 있을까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생각하신 것처럼 화성과 목성 사이에 선을 그어야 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딱 이 선을 기준으로 안쪽에 있는 수, 금, 지, 화 네 개의 내행성들은 우리 지구처럼 작은 단단한 암석 덩어리, 돌멩이 행성이죠. 반대로 목성부터 이어지는 목토천해 바깥의 모든 네 개의 외행성들은 목성처럼 거대한 가스로 이루어진 가스 행성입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안쪽의 내행성을 지구의 친구, 지구형 행성이라고 부르고요. 바깥에 있는 목토천해 목성을 닮은 가스 행성들을 목성형 행성이라고 분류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태양계 안쪽에 있는 암석 행성, 태양계 바깥에 있는 가스 행성, 깔끔하게 분류되는 모습은 우리에겐 너무나 익숙한 모습이죠. 그런데 과연 다른 별, 우리 외계 행성들에서도 이런 모습이 일상적일까요? 놀랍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천문학자들이 발견한 수많은 외계 행성들의 통계를 보면 너무나 당황스럽게도 우리 태양계처럼 행성들이 예쁘게 배열된 상태는 보기보다 드문데요. 특히 가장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정체가 있습니다. 크기는 목성처럼 거대하고 실제로 가스 구름으로만 이루어진 가스형 행성인데 그 별에서 떨어진 거리만 보면 마치 수성처럼 금성처럼 너무나 별에 바짝 붙어 있는 거죠. 천문학에선 이러한 행성을 뭐라고 부르냐면 목성처럼 거대하지만 너무나 별에 가까워서 뜨거운 행성이다라고 해서 뜨거운 목성형 행성, 핫 주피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들의 존재는 우리가 행성계의 형성 과정을 설명했던 그간의 이해에 대해서 큰 질문을 던지게 되죠. 이들이 처음부터 별 곁에 바짝 붙어서 살고 있었던 건지, 아니면 우리 목성처럼 행성계 바깥에서 형성되었다가 천천히 행성계 안쪽으로 끌려 들어온 건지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만 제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이처럼 다양한 배치 관계를 갖고 있는 여러 외계 행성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 태양계처럼 안쪽에 작은 행성, 바깥에 큰 행성, 깔끔한 배열 상태를 보이는 케이스가 굉장히 드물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중심 별을 중심에 두고 비슷한 행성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첫 번째 케이스가 있고요. 두 번째, 행성의 크기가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들쭉날쭉한 굉장히 혼란스러운 케이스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태양계와는 정반대, 안쪽에는 가스덩어리 행성들이 있고 외곽으로 가야 암석 행성들이 있는 그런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 행성계, 우리 태양계처럼 안쪽에 암석 행성이 있고 바깥에 가스 행성이 있는 이런 예쁜 모습을 보이는 경우는 전체 외계 행성들 중에서 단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즉, 우리 태양계는 지금까지의 통계로 봤을 때 굉장히 희한한 케이스, 드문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우리는 아직까지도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라는 우리의 고향이 대체 어떻게 지금과 같은 모습을 갖게 된 것인지, 그리고 이러한 특별함이 우리 지구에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그런 우연으로 작용한 것인지 아직 많은 부분을 이해하고 있지 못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태양계가 우주의 전부라고 생각했다면 앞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마지막 이야기를 덧붙이면서 이야기를 끝내고 싶은데요. 흔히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 요것만 보고 우리 우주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죠. 사실 천문학에서 이야기하는 우주는 총 세 가지의 다른 방식으로 표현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우주를 space라고 부르기도 하고, 두 번째, 유니버스, 그리고 마지막 코스모스라고 부르기도 하죠. 사실 우리말에선 세 가지 다 똑같이 우주라고 번역을 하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동의어가 아닐까 생각하기가 쉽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 space는 인류가 직접 방문하거나 적어도 탐사 로봇을 보내서 물리적으로 건드려 볼 수 있는 범위의 우주만을 space라고 부릅니다. 불과 반세기 전까지만 해도 우린 지구 대기권 정도의 비좁은 space를 살고 있었죠. 하지만 이젠 태양계 끝자락 명왕성 정도까지 탐사선들을 보내게 되면서 우리 태양계 정도는 인류의 space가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유니버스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적인 존재들을 아우르는 더 거대한 개념입니다. 우주에서 빛나고 있는 별, 가스 구름, 그리고 그들이 모여있는 은하계까지 우리가 망원경으로 관측하고 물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모든 물질적인 존재를 아우르는 세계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코스모스는 사실 과학적인 개념은 아닙니다. 물질적이지 않은 것들까지를 모두 모아서 이를테면 사람들의 생각, 사상, 이념 이런 감정적인 것들까지를 모두 아우르는 더 거대하고 철학적인 개념이죠. 결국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떠나게 될 천문학이라는 이 여정은 space를 탐사하고 유니버스를 계산하고 관측하고 그걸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코스모스의 본질과 코스모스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깨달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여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인류의 비좁았던 space가 가장 혁신적으로 넓어졌던 순간은 대체 언제일까요? 지금으로부터 한 사십 년 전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로 가보겠습니다. 이때 굉장히 절묘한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지구를 떠난 탐사 로봇이 속도를 줄이지 못한 채 화성과 목성 궤도를 통과할 즈음 목성도 알아서 탐사선이 지나가는 길목에 와주었던 거죠.
그렇게 연료를 크게 쓰지 않고 공짜로 목성을 구경하게 됩니다. 그런데 행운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목성 궤도를 지나 이번엔 토성 궤도를 통과할 즈음에 이번에도 토성이 쓱 이동해서 탐사선이 지나가는 길목에 와주는 거죠. 이처럼 이러한 행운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천문학자들은 부랴부랴 이 백팔십 년 만에 찾아오는 절묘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태양계 외곽의 가스행성들을 탐사하기 위한 여러 로봇들을 보내게 되고요. 그때 날아갔던 대표적인 탐사선 중에 하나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만한 이 보이저라고 하는 탐사선입니다. 천문학자들은 결국 태양계를 벗어나 먼 우주 속에 어둠의 망망대해를 헤매게 될 이 보이저 탐사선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도 보내기로 하는데요. 결국 먼 미래, 수천 년, 수만 년이 지나고 나면 혹시 우주에 살고 있는 또 다른 존재에 의해서 이 보이저가 발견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그 외계 속 미지의 존재들에게 오래전 보이저를 만든 인류가 이렇게 살고 있었다라는 메시지를 보내면 어떨까요? 이를 위해서 천문학자들은 보이저 옆에 노랗고 동그란 황금으로 코팅한 레코드판을 같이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뒷면엔 레코드판을 어떻게 틀어야 할지에 대한 좀 난해해 보이는 그림 설명서를 새겨 넣었고요. 이 레코드판 안에는 지구의 다양한 인사말, 또 음악 소리들, 그리고 지구를 대표하는 약 백십육 장의 사진 데이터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사진들을 몇 개 한번 살펴볼까요? 당연히 우리 고향 행성 지구의 모습도 들어가 있고요. 또 우리 인간이 어떻게 태어나는지의 과정을 보여주는 꽤 디테일한 해부학적인 그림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또 우리 인류가 얼마나 발전된 도시 문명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마트에서 과일을 사 먹는 장면이라거나 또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이런 사회 문화적인 사진들도 함께 담아서 보내게 되죠. 이처럼 보이저는 언젠가 아주 먼 우주에서 또 다른 존재에게 우리의 존재를 들키고 싶다라는 순수한 꿈을 품은 채 어두운 우주 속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지구를 출발하고 십 년 넘는 긴 시간이 지난 천구백구십 년쯤이 되었을 때 보이저는 본격적으로 태양계 마지막 행성, 해왕성 궤도를 벗어나게 되었죠. 그리고 그때 마지막으로 교신이 끊기기 직전 보이저는 아주 특별한 사진을 찍게 됩니다. 그동안 등지고 있었던 우리 태양 주변 행성들의 모습을 다시 한 편의 가족 사진으로 담아보는 거죠. 일종의 태양계 셀카였습니다. 당시 보이저 탐사선은 우리 지구에서 육십억 킬로미터나 되는 아주 먼 거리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개를 돌린 보이저 탐사선의 카메라는 태양 주변을 돌고 있는 우리 행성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찍게 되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 태양계만 해도 굉장히 거대한 스케일의 우주입니다. 따라서 한 장의 작은 사진에 모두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대신 여러 장의 사진을 이어붙인 파노라마 형태로 완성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한 장 한 장 앵글을 찍던 보이저 탐사선은 마침 날짜도 아주 로맨틱한 천구백구십 년 발렌타인데이 날 바로 이 앵글을 찍게 됩니다. 여기 사진을 잘 보시면 사진 가운데 약간 오른쪽 위에서 희미하게 빛나고 있는 작은 점 하나를 볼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저 작은 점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인류가 지금껏 갇혀 살았던 우리 지구의 모습을 육십억 킬로미터 거리에 떨어진 탐사선의 작은 카메라로 찍은 거죠. 이렇게 낯설고 하찮게 보이는 우리 지구에게 천문학자들은 창백하고 푸른 점이라고 하는 재밌는 별명을 지어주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지구만 해도 그리고 태양계만 해도 너무나 비좁은 세계입니다. 그 바깥에 엄청나게 더 거대한 수많은 별과 은하들이 살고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비좁은 태양계를 우리가 이제 잘 이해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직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비밀들이 숨어 있죠. 과연 우리가 지금까지 파악한 태양계에는 어떤 한계들이 있을지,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떤 탐사를 통해서 그 비밀들을 풀어나갈 예정인지 앞으로 이어질 본격적인 태양계 행성들의 여정을 통해서 그 비밀을 직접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태양계 첫 번째 행성 수성에 대한 여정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태양계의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